기사님 요즘 경기가 어때요?
그냥 썩 좋진 않아요.
손님들은 좀 많이 있어요?
없으니까 좋지 않다고 말씀드리죠.
아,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제가 질문을 잘못했네요.
아니, 계시긴 하는데 그냥 많지가 않으셔서
그러니까 네. 어, 택시를 하신 지가 오래되셨어요?
그냥 조금 됐어요.
조금이면 그래도 예, 몇 년 정도?
오래됐다기보다 몇 년?
몇 년밖에 안 됐다고요?
예.
어, 택시를요?
예.
어, 근데 그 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전업주부였죠.
전업주부를 하시다가 갑자기 택시를 하셨다고요?
네.
어, 그거 쉽지 않은데 뭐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아니, 뭐 할 게 없어서, 뭐 할 게 없어서 돈을 좀 벌어볼까 하고,
아, 어, 돈. 문제는 돈이죠, 항상.
예, 돈을 좀 벌어볼까 하고 했는데 이게 그냥 돈은 버는 일이기 때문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음, 네.
그냥
손님들 유형이 좀 많잖아요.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그러긴 하죠.
어떨 때가 제일 힘드셨어요?
글쎄요. 특별히 힘든 거는 막 저기 늦게 나와가지고 빨리 가자 그럴 때가 가장 좀 곤란합니다.
아, 빨리 가달라.
빨리 갈 수가 없잖아요. 신호등도 있고 그런데 제 속도에 맞춰서 어느 정도 잘 가고 있는데 어떻게 더 이상 빨리 갑니까?
그렇지, 신호도 있고 그러는데, 물론 이제
신호를 지나서 갈 수는 없잖아요.
교통법규 지키고 가야죠.
요즘은 특히나 더 많이 그게 좀 심해요.
어, 맞아요. 요즘에는 주정차 단속도 그렇고, 요즘에는 뭐, 네네네.
30도로도 엄청 많고
아, 그렇더라고.
아무튼 그래요.
음, 경기가 좋아야지 좀 손님도 많고, 아유, 좀 일할 맛도 나고 즐거울 텐데, 그쵸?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전업주부 하시다가 택시 하시니까 어때요?
힘들죠.
<laughs> 사람들 상대해야 되고, 전업주부 할 때는 뭐, 설거지도 하고, 밥도 해놓고, 뭐, 편하게.
자가용, 예, 자가용 가지고 그냥 내가 가고 싶은데 목적지 왔다 갔다 눌러랄라 다닌 거하고
약 500m 앞 시속 60km
네.
돈을 벌기 위한 돈이 목적이기 때문에 돈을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음,
버는 일이기 때문에 목적이라기보다 돈을 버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많이 힘든 일이지요.
네. 아, 근데 어떤 사연이 있으세요? 왜 갑자기 돈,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여성분한테 연세 물어보는 거 들은데, 아무튼,
글쎄요. 아, 난 65살 먹었어요.
근데 갑자기 돈, 아니, 그러면 손주 볼 나이신데, 손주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애들이 결혼을 안 해가지고요. 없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어, 근데, 음,
아니, 그냥요. 돈 좀 벌어보려고요. 나이는 먹었고, 가진 건 없고.
네. 아, 그럴 수 있죠, 뭐. 살다 보면.
아이, 그래, 예, 그랬죠.
살다 보면 돈이 많을 수도 있고, 또 얼마나 또 <clears throat> 더 젊으셨을 때는 돈 더 벌려고 열심히 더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음, 아이, 젊었을 때는 너무 멍하니 살아가지고.
아,
젊었을 때는 돈 욕심도 없고, 지금도 뭐 큰 돈 욕심은 없는데?
네.
<laughs> 하다 보니까 이제 갖고 있는 건데.
근데 부모님께서 이제 뭐 어차피 돈을 버는 일을 많이 하셨고, 전업주부셨으니까, 밖에서.
네. 예, 공직에 계셨죠?
사업, 공직이 있어요.
예.
오, 그럼 공직에서 퇴직하셨을 거 아니에요.
정년하셨죠?
정년하시고. 퇴직금도 꽤 나왔을 것 같은데요?
예, 좀, 나름 꽤 나와요.
아, 근데 또, 돈을 또 버신다고요? 좀 편하게 노후를 좀 보내셔야 될 텐데.
뭐, 그러니까 이제 더 노후를 좀 더 편하게 할까 싶기도 하고, 애들도 결혼을 안 했고, 가진 것도 없고,
네. 아이고.
그래서요.
얼마나 퇴직금 있으시면. 그 전에 뭐 주식이나 뭐 다른 것도 하신 거 아니에요, 혹시?
그, 아니, 그런 거 안 해요.
뭐 코인이나 뭐 이런 거 하신 거 아니에요?
주식 그런 거 몰라요.
아, 그런 거 모르시구나. 아, 그러면 뭐 큰 걱정 안 하실 것 같은데.
그런 거, 주식 그런 것도 모르고, 코인에 대해서도 모르고. 그래서 내가 맨 처음에 이제 택시를 한다고 했을 때 막 식구들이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 진짜. 엄마가, 아, 주부인데 무슨 엄마가 집안일만 하다가 무슨 택시를 한다고 그래.
예,
난리 났을 거야.
아주 난리가 났어요.
아니 뭔 당신이 택시를 한다고 그래요.
근데 슬하에 자녀가 어떻게 됐어요?
집에 있어 그냥.
아, 둘이요. 아들, 딸.
아들 하나, 딸 하나.
예.
음. 아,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애들요?
예.
아, 우리 애들 85년생? 87년생.
그 나이가 계산이 안 돼.
38, 아홉?
오, 그렇게 됐네요, 그래도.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하면 좋죠. 근데 그게 마음대로 안 한 걸 어떡합니까?
음. 근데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늦어져서 그러겠죠.
늦어진 거. 근데 그것도 이거 있지만 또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의 그 지금의 흐름이 좀 그렇잖아요.
예. 그것도 그렇고, 근데 좀 대한민국의 경제적인 것도 고 여러 가지 사회생활이 문제가 있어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네.
아무튼 좀 문제가 좀 많죠.
음.
요즘 현실에 대한민국에.
네. 어떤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것은 아니고 지금 좀 매년 전부터 그랬죠.
네. 그러니까 가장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참 사회적인 문제죠.
사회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애들 키우기 힘들고
정치에는 좀 관심 좀 있으세요?
정치에도 관심 없어요.
아이고, 근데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요?
나는 아는 게 없어요.
우리나라인데.
<laughs> 주부만 하시다가 갑자기 택시를 하시고 그냥 돈만 벌어야겠다 이 생각만 하신 것 같은데. 너무 단순한 것 같은데.
단순하게 살아서 그래요.
어,
너무 멍하게 단순하게.
대통령 이름 아세요?
<laughs> 알죠?
<laughs>
아니, 대통령 이름은 모르고 간첩이게요.
네. 누군데요?
윤석열이잖아요. 아이, 그러면 그렇게 질문하신 분 아시는가?
네. 어, 저요? 저 아니까 질문한 거죠.
아이고, 재밌네.
아니 뭐 제 이름을 알아주시니까 예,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공정과 상식이 있네요. 예.
글쎄요.
네.
잘하고 있지는 않죠.
어, 그래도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은데.
그건, 그건 나의 생각은 아니고, 나의 생각도 그렇지만, 대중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전부 다 좀 잘하고 있지 않다라고 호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네. 잘하고 있지 않다라는 말들이 많이 나온다라는 걸 알고 계시네요. 이제 예를 들면, 이거 팩트니까,
아, 그 정도는 알죠.
예, 잘 알겠습니다.
뭐, 저기,
뭐 앞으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예, 지지율 한번 끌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지금 데이터로 말을 하는 거니까요.
예.
예.
아무튼, 경기가 빨리 좋아지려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정치에 좀 관심을 갖고 우리가 목소리를 좀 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유, 아무튼.
<laughs> 목소리를 내는 것도 아는 게 있어야 내는 거죠.
근데 관심을 갖고 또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너무 관심을 안 가지면,
아, 관심은 있죠. 어찌 관심 없는 대한민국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네. 근데 되게 주부하시다가 택시 하시는 운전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너무 안전하게 <laughs> 잘하시고, 운전 경력은 몇 년이세요?
운전 경력은 30살 때부터 했으니까.
예. 누구한테 배웠어요?
아, 우리 언니요.
네?
와마
언니.
<laughs> 언니가 그 운전을 가르쳐줬다고요? 야, 언니 몇 살 차이인데요?
언니라고라오.
아, 5살이요.
5살 언니고요. 언니가 운전을 잘하셨나봐요. 운전 지금 이렇게 잘하신 거 보니까.
잘하죠.
어, 언니는 뭐 하고 계세요? 언니 그러면 이제 70대 되셨겠는데요?
운전해요. 네. 운전합니다, 지금.
언니도 운전하세요?
네.
오, 그래요?
네.
언니도 그럼 택시 하시는 거예요?
네.
에? 와, 진짜요?
무시라오라오.
아, 근데 그럼 언니가 이거 권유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해봐라 이렇게 하고?
권유 안 했어요. 권유 안 했어요.
언니는 그럼 경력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네?
언니 경력은?
언니 경력은 좀 10년 다 됐나? 10년 됐다고 봐야 되나?
10년 정도 되셨고요. 근데 아니, 그냥 그거하고 상관없이 언니가 택시를 하고 있는데 내가 택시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언니의 영향을 좀 받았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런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도.
그러니까.
어, 맞아요.
근데 운전을 되게 잘하세요, 진짜.
내가 저기 이거를 운전했을 때는 그 앞으로 달리는 건 굉장히 자신 있다.
네.
그런데 길을 몰라서 좀 자신이 없다 했는데 길 모르는 것도 요즘은 다 카카오티로 있고 여기 또 내비게이션도 있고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조건들이 많이 좋아지고 또 여성 운전자들은 이게 택시하다가 손님이 앉아서 탔어요.
어, 그렇죠. 음,
탔는데 내가 싫다고 그거 거부하잖아요.
네,
그러면 여성 운전자들은 약간의 그걸 좀 더 배려해주는 그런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승차 거부 그게 좀 안 될 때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여성 운전자들을 배려하는 그 기준에서 내가 좀 무서워서 내 신변을 좀 보호하고자 그럴 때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멀리 컴컴한 데 얘기 들어서.
그렇죠. 위험할 때 있죠.
어, 어.
무섭고.
그래서 내가 거부를 했다 그러면 여성분들은 또 조금, 예, 그런 것이 안 돼요.
네. 아, 승차 거부를, 예, 할 수 있다. 어느 정도.
예. 그것도 이제 승차 거부도 무조건 다 그런 건 아니고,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어디, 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운전하기가 조금 조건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좋아졌구나.
옛날보다. 예, 그리고 그런 것도 좋아지고 또 승객 여러분들도 또 배움이 많이 있으시니까 또 좋아지시고 또 하는 거를.
네네. 근데 되게 말씀하시는 게 너무 예쁜 말만 하세요.
아, 진짜요?
어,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서 좌회전하면 되죠?
네네네. 아, 근데 여기 보통 이야기를 여쭤보면 기사님들 지금 대한민국이 난리다고 막 지금 난리 나고 막, 어?
네네. 네. 네.
<laughs> 저 갖은 욕설이 나오고 지금 막, 예, 예, 예.
아, 비보호인가요? 혹시 비보호인가요? 아, 비보호예요?
비보
어.
너무 편안하게 더 거의 다 와가네요, 이제.
아, 그래요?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저도 감사합니다.
저는 실은 방송하는 사람이고요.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실은
아, 어디 멈춰드리면 될까요?
예, 예, 저쪽에 한 번 더 가서 우측으로.
더 직진해야 되나요? 아, 더 직진.
예, 우측으로 해서 가고, 이거 제가 이제 영상을 좀 찍었거든요.
아, 네?
사모님, 사장님은 안 나와요.
아, 저를요?
사모님 안 나오고 인터뷰만 했으니까 요즘에 택시 기사님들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요거 영상 다 올려가지고 이렇게 좀 하시라고.
어, 아우, 어떡해. 난 몰라.
아, 괜찮습니다. 아, 얼굴 하나도 안 나와요. 그냥 인터뷰만 나오니까 전혀 안 나옵니다.
아이, 그래도,
얼굴 찍을 수도 없고요.
아이, 그래도 그런 걸 왜 하십니까, 이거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감사하고요.
정말.
예, 제가 이 영상으로 많은 그 기사님들께 힘이 되는 그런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